버리지 않으면 얻을 수 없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거침없이 버려야 깊은 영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을 거침없이 버려야 새로운 내일을 얻게 됩니다. 낡은 가죽 부대를 거침없이 버려야 새로운 포도주를 담는 새 부대를 지닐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후임 공동 담임 목사님들을 통해 거침없이 내려주실 새로운 차원의 은혜를 얻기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재철을 버리셔야 합니다. 저는 십삼 년 전에 백 주년 기념교회에 뿌리 내리고 제 자신의 유익을 취하기 위해 백 주년 기념교회의 담임 목사가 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주님의 부르심에 따른 마르티스와 히페레테스의 소임을 다한 뒤에 백 주년 기념교회를 떠나기 위해 백 주년 기념교회의 담임 목사가 되었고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그리고 저의 떠남은 여러분들이 저를 버림으로써만 완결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재철을 버리시되 적당히가 아니라 철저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이재철을 크게 버리시면 크게 버릴수록 하나님께서 후임 공동 담임 목사님들을 통해 거침없이 내려주실 새로운 차원의 은혜를 더 크게 누릴 수 있습니다. 백 주년 기념교회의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일상의 삶으로 엮어가십시오. 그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이 시대의 미래를, 지구 반대편의 미래까지 날마다 당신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새롭게 심어주실 것임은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행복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